안녕하세요. 언제나 살기 좋은 전원주택 안내드리는 갤러리하우스 강기훈 과장입니다. 오늘 안내드릴 매물은 경기도 여주시 북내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총 다섯 채로 구성될 이 단지의 전원주택은 토목공사부터 건축 시공까지 건축주가 직영으로 직접 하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된 전원주택입니다. 대지는 백오십삼 평, 건평은 삼십칠 평을 사용하는 이 층 구조의 목조로 건축되었습니다. 기반시설은 벌크형 엘피지, 상수도, 개별 정화조 사용하시게 되고요. 썬룸이 기본적으로 시공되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분양가는 삼억 사천만 원으로 여주에서 이 금액대의 집이 흔치 않으니 이 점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산과 밭, 작은 마을단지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조용한 전원생활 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기본적으로 펜스와 잔디 식재, 텃밭 공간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고객님의 취향에 따라 마당을 꾸미는 재미도 있겠습니다. 현관문 앞으로 포치 시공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건물 외벽은 스타코와 기와 지붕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거실창 앞으로 데크로 마감해서 마당 진출입도 용이하게 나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와서 전실 공간, 왼쪽 키 큰 신발장 네 칸 나와 있고요. 띄움 시공 마감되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드 도어로 시공되었고요. 중문 들어오셔서 왼쪽으로 거실부터 확인하겠습니다. 개방감 있는 큰 전창, 가운데 시공함과 동시에 양쪽에 작은 환기창 하나씩을 둬서 포인트를 준 모습이고요. 바닥은 강마루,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마무리하여 깔끔하면서도 개방감 있는 거실의 느낌이 되겠습니다. 거실창 기준으로는 서향이 되겠고요. 사 인 가구가 지내시기에 동선이나 크기 불편하지 않을 만큼 잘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주방입니다. 디귿자 구조의 형태로 나와 있는 주방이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넉넉하게 쓸 수 있게 세팅되어 있고 양문형 냉장고 한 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개수대와 환기창, 삼 구 쿡탑과 후드 모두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간결하고 심플하게 마감했기 때문에 식탁 공간이 부족한 모습인데요. 식탁을 두실 만한 공간 썬룸 보시겠습니다. 거실 옆으로 별도의 썬룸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길게 나와 있는 썬룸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개인적으로 이 공간에 식탁을 두어 식사 자리나 카페테리아처럼 사용하시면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별도의 수납 공간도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선반 위로 커피 머신이나 토스트기, 전자레인지 같은 거 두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폴딩 도어로 개폐되는 외부 출입문이 있어서 바베큐 하시기에도 용이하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미닫이문으로 공간 분리 가능하고요. 세탁기, 건조기를 수직 배치하시면 김치냉장고 넣으실 공간도 충분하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중문 오른쪽으로 방과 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층 방을 보시면 가장 먼저 마당 쪽을 향하는 창 확인되겠고요. 벽걸이 에어컨과 붙박이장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반 성인이 사용하시기에도 적당한 크기로 잘 나와 있는 방이 되겠고요. 마당과 숲 조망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방 바로 앞으로 공용욕실입니다. 원목과 타일로 마감한 깔끔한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계단 옆으로 창고 공간 있어서 잔짐들 수납하시면 되겠고요. 무선 청소기 같은 제품 충전 용이하도록 콘센트도 잘 나와 있습니다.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창고 공간 잘 가릴 수 있도록 미닫이문도 실용성 있게 잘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이 층을 보실 텐데요. 이 층은 방 두 개와 알파룸, 공용욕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올라온 계단 기준으로 오른쪽부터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입니다. 벽 쪽으로 벽걸이 에어컨과 붙박이장 잘 마감되어 있고요. 방 크기가 크진 않지만 침대와 몇몇의 가구도 들어올 만큼의 적당한 사이즈는 나와 있습니다. 소형 쪽에 작은 창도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다음은 이어서 알파룸입니다. 직사각형으로 길게 나와 있는 알파룸, 창 크게 나와 있고요. 드레스룸이나 서재, 기타 용도의 공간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 살펴보겠습니다. 벽걸이 에어컨과 붙박이장 기본적으로 마감 잘 되어 있고요. 숲이 보이는 창호 확인 가능하겠습니다. 방 크기 역시 크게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어울리는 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곳 공용 욕실입니다. 일 층과 같은 구조와 같은 세팅으로 되어 있고요. 이 층 역시 원목과 타일로 마감한 욕실의 모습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 외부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건축주가 공사, 시공까지 모두 도맡아 했기 때문에 삼억 중반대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된 전원주택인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인프라 안내드리겠습니다. 광주 원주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동여주 아이씨는 자차 오 분, 동양평 아이씨는 자차 팔 분이고요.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한 양동역과 양동면 소재지가 자차 십 분입니다. 자차로 이용하기 불가능할 때는 버스로도 이용이 가능한데요. 버스 정류장은 도보 육 분으로 양동역과 여주역을 이동 가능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점 별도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